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JTBC를 둘러싼 소송 취하 움직임이 왜 사실상 항복 선언으로 해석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파장이 어디까지 번지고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한 법적 분쟁이 아닌 인물들의 선택과 침묵이 만들어낸 결정적 균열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번 사안의 출발점은 JTBC 내부에서 흘러나온 소송 취하 검토 정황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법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선택처럼 보이지만 업계와 팬들 사이에서는 이 결정을 두고 이미 승부가 끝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소송을 유지한다는 것은 자신들의 명분과 논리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자신감의 표현이지만 이를 거둬들인다는 것은 상황 판단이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신호로 읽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움직임이 단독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심수창을 둘러싼 논란이 수면 위로 떠오른 이후 JTBC의 대응은 일관되게 조심스러웠고 강경한 메시지는 좀처럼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이종범의 침묵, 그리고 장시원 PD를 둘러싼 시즌2 관련 미묘한 기류까지 더해지면서 이번 소송 취하 검토는 하나의 점이 아니라 여러 점이 이어진 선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방송사와 제작진, 출연자 사이의 미묘한 힘의 균형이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방송사가 법적 카드까지 내려놓으려 한다면 그 배경에는 단순한 손익 계산을 넘어선 더 큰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추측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JTBC는 정말로 물러나는 것인가? 아니면 더 큰 그림을 위한 후퇴인가? 이 영상이 흥미롭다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채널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부터 이야기는 인물 중심으로 더욱 선명해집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심수창이라는 이름이 왜 이번 사안의 핵심으로 떠올랐는지, 그리고 그의 선택이 어떤 후회를 남기고 있는지를 차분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표면 위의 발언과 보도만으로는 보이지 않는 감정과 계산이 그 안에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소송 취하 검토라는 한 줄짜리 정보가 던진 파장은 단순한 추측의 영역을 빠르게 넘어섰습니다. 법적 분쟁을 둘러싼 JTBC의 태도가 이전과 확연히 달라졌다는 점이 여러 정황을 통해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초기 국면에서 JTBC는 명확한 입장 표명을 피하면서도 내부적으로는 강경 대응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 않는 듯한 기류를 흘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 방향은 점점 방어적이고 계산적인 쪽으로 기울어 갔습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가장 먼저 감지된 변화는 대응 속도였습니다. 통상 방송사가 명예나 신뢰 문제가 걸린 사안에 휘말릴 경우 법무팀과 홍보팀이 동시에 움직이며 명확한 메시지를 내놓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안에서는 공식적인 반박이나 공격적 설명이 거의 나오지 않았고 대신 상황을 관망하는 듯한 정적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이 침묵은 곧 소송 취하 가능성이라는 해석으로 연결됐습니다. 법적 관점에서 보면 소송 취하는 결코 가벼운 선택이 아닙니다. 이미 투입된 비용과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끝까지 간다는 상징성을 스스로 내려놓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외부에서는 JTBC가 단순히 분쟁을 정리하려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손실을 막기 위한 방어적 판단을 내렸다고 분석합니다. 다시 말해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약해졌다는 신호로 읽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내부 리스크 관리입니다. 소송이 장기화될 경우 프로그램 이미지와 출연자, 제작진 모두가 지속적인 타격을 입게 됩니다. 특히 여론이 완전히 우호적이지 않은 상황에서는 법정에서의 승패와 무관하게 이미 브랜드 가치가 훼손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조건 아래에서 소송 취하는 패배 인정이라기보다는 피해 최소화라는 선택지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흘러나온 몇 가지 비공식 신호들은 JTBC가 이미 전략을 수정했음을 암시합니다. 강경 발언의 부재, 일정 조정, 그리고 관련 이슈를 정면으로 다루지 않으려는 편성 흐름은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즉, 싸움을 키우기보다는 조용히 정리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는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선택이 곧바로 상황을 마무리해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소송 취하 검토 소식은 또 다른 질문을 불러왔습니다. 만약 JTBC가 한 발 물러선다면 그 공백을 채우는 것은 누구의 목소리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심수창이라는 인물이 더욱 선명하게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발언과 태도가 왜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했는지 다음 부분에서 그 맥락을 본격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 선 이름은 결국 심수창이었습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개인 의견을 넘어 사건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촉매로 작용했습니다. 처음 문제의 말이 공개됐을 때만 해도 일부에서는 감정 섞인 표현 정도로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발언이 가진 무게와 파급력은 점점 더 분명해졌습니다. 심수창의 말은 구체적이었고 동시에 날카로웠습니다. 애매한 뉘앙스가 아니라 상황을 직접 겨냥하는 표현들이었기에 듣는 이들로 하여금 해석의 여지를 거의 남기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점이 JTBC 입장에서는 가장 부담스러운 요소였습니다. 발언이 추상적이었다면 대응의 폭도 넓었겠지만 명확한 문제 제기가 이루어진 이상 침묵과 대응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심수창에게도 이 선택은 가볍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면서 그는 점차 고립된 위치에 놓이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문제 제기가 정당하다는 확신이 있었을지 모르지만 여론의 방향이 복잡하게 갈리면서 그 확신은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동조와 비판이 동시에 쏟아지는 상황에서 그는 자신이 던진 말의 무게를 다시 마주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대목은 그의 태도 변화입니다. 초기에는 비교적 단호했던 입장이 시간이 흐르면서 조심스러워졌고 일부 발언에서는 후회의 기색이 엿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잘못을 인정하는 표현은 아니었지만 말 사이사이에 드러나는 망설임과 완급 조절은 이전과 분명히 달랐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략 수정이 아니라 상황을 다시 계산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심수창의 뼈아픈 후회는 단지 개인적인 감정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선택은 방송사와 제작진, 그리고 다른 출연자들까지 얽힌 구조 속에서 연쇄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그가 한 발 물러설수록 반대로 JTBC의 입지는 더 애매해졌고 책임의 방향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이 미묘한 균형 속에서 여론은 자연스럽게 또 다른 인물에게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그 인물이 바로 이종범입니다. 모두가 발언을 기다렸지만 그는 끝내 침묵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때로 어떤 말보다 더 큰 파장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왜 이종범의 침묵이 논란을 진정시키기는커녕 오히려 키웠는지 그 의미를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심수창의 발언과 그 이후의 흔들림이 논란의 불씨를 키웠다면 이종범의 침묵은 그 불씨에 기름을 부은 역할을 했습니다. 모두가 그의 입을 주목했지만 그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무대응이 아니라 상황 전체의 무게중심을 바꾸는 결정적 요인이 됐습니다. 이종범이라는 이름이 가진 상징성은 매우 큽니다. 그는 한때의 스타가 아니라 세대를 관통하는 아이콘이자 야구계의 기준점으로 인식돼 왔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말 한마디는 사실 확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방향을 제시하고 논란의 프레임을 정리하며 여론의 온도를 낮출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인물입니다. 바로 그 인물이 침묵을 택했을 때 사람들은 그 침묵 자체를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에서는 그의 선택을 신중함으로 봤습니다. 섣부른 발언이 또 다른 오해를 낳을 수 있고 자신이 나서는 순간 논란이 개인 대 개인의 싸움으로 축소될 수 있다는 판단이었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다른 쪽에서는 이 침묵을 회피로 받아들였습니다. 상황을 정리할 책임이 있는 인물이 뒤로 물러섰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실망과 의문이 동시에 커졌습니다. 문제는 침묵이 중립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명확한 입장이 나오지 않자 사람들은 각자의 해석을 덧붙이기 시작했고 그 해석들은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이종범이 심수창의 발언에 동의하는 것인지 아니면 JTBC와의 관계를 고려해 말을 아끼는 것인지 혹은 더 복잡한 계산이 있는 것인지에 대한 추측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침묵은 사실을 감추는 장막이 되었고 그 안에는 온갖 상상이 채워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JTBC의 입지도 더욱 애매해졌습니다.
만약 이종범이 공개적으로 입장을 정리했다면 방송사는 그 메시지를 기준으로 대응 전략을 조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핵심 인물이 말을 하지 않으면서 JTBC는 계속해서 불확실성 속에 머물게 됐습니다. 이는 소송 취하 검토라는 선택이 더욱 설득력을 얻게 되는 배경으로 작용했습니다. 결국 이종범의 침묵은 논란을 잠재우지 못했고 오히려 긴장을 연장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말이 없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가 되었고 그 메시지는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 다르게 해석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공백 속에서 사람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또 다른 핵심 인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장시원 PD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그의 움직임과 시즌2를 둘러싼 결정적 신호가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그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논란의 흐름이 인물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자연스럽게 모든 시선은 장시원 PD에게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공식적인 발언을 거의 하지 않았지만 그가 보여준 선택과 움직임은 말보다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었습니다. 특히 시즌2를 둘러싼 결정적 신호들은 이번 사안의 방향성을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단서로 작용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받은 것은 제작 일정과 내부 논의의 변화였습니다. 통상 시즌제 프로그램에서 차기 시즌이 논의될 시점이면 제작진의 의지는 비교적 명확하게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구체적인 계획 대신 신중한 관망 기조가 이어졌고 이는 단순한 일정 조정 이상의 의미로 해석됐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장시원 PD가 현재의 논란을 충분히 소화하지 않고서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다고 판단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장시원 PD의 위치는 매우 복잡합니다. 그는 제작의 중심에 있으면서도 방송사와 출연진, 그리고 시청자 사이의 균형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인물입니다. 한쪽의 입장만을 대변하는 순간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도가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침묵과 신중함은 회피라기보다 계산된 선택으로 보입니다. 시즌2와 관련된 신호가 결정적으로 받아들여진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논란이 치명적이라고 판단됐다면 시즌2는 자연스럽게 보류되거나 흐릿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중단이 아닌 가능성을 열어둔 채 속도를 늦추는 방식이 선택됐다는 점은 아직 판을 완전히 접을 단계는 아니라는 메시지로 읽힙니다. 이는 JTBC의 소송 취하 검토와도 묘하게 맞물립니다. 법적 충돌을 정리하고 이후를 다시 설계하려는 움직임이라는 해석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장시원 PD가 외부 논란에 직접 개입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누구의 편도 들지 않았고 특정 인물의 발언을 확대하거나 차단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중립적인 태도는 제작자로서의 책임을 강조하는 동시에 상황을 감정이 아닌 구조로 바라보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개인의 잘잘못보다 프로그램과 시스템 전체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택들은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됩니다. 장시원 PD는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가라는 물음입니다. 여론의 정리인지, 법적 리스크의 해소인지, 아니면 핵심 인물들의 태도 변화인지에 대한 해석은 엇갈리지만 분명한 것은 그의 판단이 향후 흐름을 좌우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판단은 JTBC의 선택과 맞물리며 단순한 소송 문제를 넘어 프로그램의 미래를 결정짓는 분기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모든 요소를 하나로 묶어보는 작업입니다. JTBC의 소송, 취하 검토, 심수창의 후회, 이종범의 침묵, 그리고 장시원 PD의 신중한 행보는 각각 독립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큰 그림 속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퍼즐을 종합해 과연 이번 사태가 항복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국면의 시작이 될 것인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하나로 묶어보면 이번 사안은 단일 사건이 아니라 선택의 연쇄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JTBC의 소송 취하 검토는 그 자체로 끝점이 아니라 이전의 침묵과 망설임, 그리고 인물들의 태도 변화가 누적된 결과입니다. 법적 판단만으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많은 신호들이 동시에 작동했고 그 신호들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먼저 JTBC의 선택을 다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송을 유지하는 것은 명분과 정면 승부를 의미하지만 동시에 리스크를 감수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여론이 불리하게 흘러가고 핵심 인물들의 입장이 명확히 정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강경 대응을 이어간다면 결과와 상관없이 상처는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점에서 소송 취하 검토는 항복이라기보다 더 큰 손실을 피하기 위한 전략적 후퇴로 읽힙니다. 심수창의 경우는 이 전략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그의 발언은 논란의 출발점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말은 무게를 달리했습니다. 후회의 기색이 드러난 이후 그는 더 이상 공격의 선두에 서 있지 않았고 그 공백은 방송사와 제작진에게 그대로 부담으로 돌아갔습니다. 한 사람의 문제 제기가 구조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이종범의 침묵은 이 구조를 복잡하게 만든 결정적 요소입니다. 만약 그가 명확한 입장을 밝혔다면 논란은 정리되거나 최소한 방향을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침묵은 방향을 없애는 대신 해석의 공간을 넓혔고 그 공간은 곧 불안과 추측으로 채워졌습니다. 이 침묵이 길어질수록 JTBC의 선택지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장시원 PD의 신중한 행보가 더해지면서 전체 그림은 더욱 입체적으로 변합니다. 그는 감정적 대응을 피했고 시즌2라는 카드를 쉽게 꺼내지 않았습니다. 이는 상황을 덮기 위한 결정이 아니라 정리되지 않은 문제를 아는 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판단으로 해석됩니다. 그의 태도는 이번 사안을 단기적 논란이 아닌 장기적 신뢰의 문제로 바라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이 모든 선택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JTBC는 정말로 패배를 인정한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국면을 준비하고 있는가? 라는 물음입니다. 지금의 정황만 놓고 보면 이는 완전한 항복도 명확한 승리도 아닙니다. 오히려 불확실성을 관리하며 시간을 벌고 판을 다시 짜기 위한 중간 단계에 가깝습니다. 이 사안이 남긴 가장 큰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방송과 스포츠, 그리고 인물이 얽힌 구조에서 한 번의 발언과 한 번의 침묵이 얼마나 큰 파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입니다. 그리고 그 파장은 법정 안에서만 끝나지 않고 프로그램의 미래와 산업 전체의 신뢰로 이어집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선택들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지켜보는 일입니다. 다음 움직임이 나오는 순간 지금까지의 해석은 또 다른 의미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번 사안을 보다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한 방송사의 소송 취하 여부나 특정 인물의 발언 논란으로 축소하기에는 구조적인 함의가 너무 큽니다. 이 사건은 방송산업, 스포츠 스타의 상징성, 그리고 제작 시스템이 서로 얽혀있을 때 어떤 균열이 발생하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로 확장됩니다. 우선 JTBC 입장에서 보면 이번 선택은 법적 판단 이전에 이미지 관리와 신뢰 회복이라는 더 큰 과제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방송사는 콘텐츠를 만드는 조직이지만 동시에 여론 위에서 존재하는 브랜드입니다. 법정에서 이길 수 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시청자에게 어떤 인상을 남기느냐입니다. 소송이 길어질수록 논란은 반복 소비되고 그때마다 브랜드는 상처를 입습니다. 이 점에서 소송 취하 검토는 패배 선언이라기보다 장기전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출구 전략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은 항상 양날의 검입니다. 소송을 취하하는 순간 일부에서는 책임을 회피하는 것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특히 명확한 해명이나 정리 없이 물러선다는 인상이 강해질 경우 단기적으로는 갈등을 줄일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불신이 남을 수 있습니다. JTBC가 이 딜레마 속에서 선택을 미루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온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심수창의 사례는 개인 발언이 시스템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조직의 대표가 아니었지만 그의 말은 대표 이상의 파급력을 가졌습니다. 이는 스포츠 스타가 가진 상징성이 여전히 강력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그 상징성이 얼마나 위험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도 드러냅니다. 발언의 진정성과 별개로 그것이 던져지는 순간 이미 개인의 영역을 넘어 구조의 문제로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그의 후회는 단순한 감정의 변화가 아니라 이 구조를 인식한 이후의 반응으로 읽힙니다. 자신이 던진 말이 어디까지 영향을 미쳤는지 깨닫는 순간 발언자는 더 이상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점에서 심수창의 태도 변화는 개인의 흔들림이자 동시에 이 사안이 가진 무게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종범의 침묵은 또 다른 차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발언을 하지 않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가장 많은 해석의 대상이 됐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에서 상징적 인물이 지니는 책임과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말을 하지 않는 선택조차 하나의 행동으로 읽히는 위치에 있는 인물에게 침묵은 결코 중립적일 수 없습니다. 장시원 PD의 행보는 이 모든 요소를 관통하는 축으로 작용합니다. 그는 사건의 중심에 있으면서도 감정적 대응이나 즉각적인 결론을 피했습니다. 이는 제작자가 단순한 콘텐츠 관리자가 아니라 시스템 전체를 조율하는 관리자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시즌2를 쉽게 포기하지도 무리하게 밀어붙이지도 않는 태도는 지금 상황을 하나의 과정으로 보고 있다는 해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더 넓게 보면 이번 사안은 한국 방송 산업이 직면한 구조적 문제를 드러냅니다. 스타 중심의 콘텐츠, 강한 개인 브랜드, 그리고 빠른 여론 소비 구조가 결합될 때 작은 균열도 쉽게 증폭됩니다. 한 번의 발언, 한 번의 침묵, 한 번의 결정이 모두 기록되고 해석되는 환경에서 제작과 방송은 점점 더 보수적이고 계산적인 방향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환경은 창작의 자유를 위축시킬 위험도 안고 있습니다. 논란을 피하기 위한 선택들이 쌓일수록 새로운 시도는 줄어들고 안전한 길만이 남게 됩니다. JTBC와 장시원 PD가 이번 사안을 어떻게 정리하느냐는 단지 한 프로그램의 미래를 넘어 앞으로 어떤 방식의 제작이 가능할지를 가늠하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논란의 핵심은 승패가 아닙니다. 누가 이겼고 누가 졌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무엇이 남았는가입니다. 남은 것은 질문입니다. 방송사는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가? 스타의 발언은 어디까지 개인의 영역인가? 그리고 제작자는 이 모든 요소를 어떻게 조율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번 사안이 소송 취하 여부와 관계없이 이 사건은 오랫동안 참고 사례로 언급될 가능성이 큽니다.
쉽게 잊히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사람들은 다시 묻게 될 것입니다. 그 선택은 과연 최선이었는가? 라고